안녕하세요. 라이더 유니온의 박정훈입니다. 오늘은 쿠팡 교섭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쿠팡맨 노조 그리고 쿠팡이츠 라이더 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일단 소개부터 잠깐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이더 유니온 조합원 위대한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 노동조합 쿠팡지부 지부장 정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택배 하실 때도 배달 사고가 나거나 이럴 때 고객센터, 그러니까 라이더, 노동자를 관리하는 센터가 따로 있나요?
예, 예. 네네. 저희는 이제 전국에 지금 제가 알기로는 뭐 75개의 캠프로 구성되어 있는데 하루에 하나씩 계속 생기고 어제 또 2개의 캠프가 더 추가로 오픈을 했고요.
네. 아, 진짜 공격적으로 하네요.
예, 많은 캠프가 있어갖고 제주도에도 캠프가 있고 뭐 없는 데가 없으니까 그렇게 캠프가 있는데 그 캠프가 이제 거기에 관리를 하는 이제 CL이라고 불러요. 캠프 리더. 그렇게 관리자들이 있고 사고 처리 사고가 난다면은 이제 저희는 이제 관리자 통해서 보험 접수하고 네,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고는.
그거는 그래도 익숙하게 잘 돌아가나 보네요.
네, 저희 사고는 근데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고 있어서 지금 회사에서 쿠팡에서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게 이제 사고거든요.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쿠팡에서 이제 그 수많은 보험사에서 쿠팡이랑 계약을 안 하려고 해요. 사고율이 너무 높아서 네, 사고가 너무 많이 나서 그 사고 많이 나는 이유는 당연히 그 서두르다 보니까 많이 나는 거거든요.
노동 강도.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사고가 너무 많이 나서 지금 포커스가 1등이 무조건 사고율이에요. 사고 내지 말라. 네, 요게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그 사고 처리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저희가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죠. 근데 이제 부담스러운 거는 이제 사고가 나서 부담스러운 거는 이제 내가 이제 물량을 다른 동료한테 넘겨주고 또 이제 캠프로 복귀를 해야 돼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담감이 굉장히 있고, 근데 그 사고 처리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그런 프로세스는 잘 돼 있는 편입니다.
그럼 사고가 났다고 페널티를 받거나 이런지는, 아,
아, 페널티가 있죠. 네, 저희는 분기마다 아까 뭐 기사 평가가 있다고 들었는데 저희도 이제 분기마다 평가를 받아서 그 평가 점수를 높여서 레벨업을 하고 승진을 하고 승급을 하고 그다음에 정규직 전환이 되고 이런 수순이 있는데 사고가 나면은 당연히 그런 거에 불리하겠죠.
그러면 사고를 그냥 현금 처리하시는 분들도 있나요?
그게 이제 알게 모르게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는 들었어요.
아,
왜냐면은 근데 전에는 사고가 나면은 월급에서 40만 원씩 차감을 했었어요. 네, 예.
진짜요?
그게 뭐 40만 원씩 차감을 했었는데 저희 노조에서 사고 비용, 그러니까 임금 뭐 임의공제 금지라고 해서 사고 비용에 공제를 하지 말아라, 월급에서.
예, 예, 예,
이건 굉장히 부당한 거다. 내가 사고 내고 싶어서 사고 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
근데 월급에서 깐다? 내가 노동을 하다가 그런 이렇게 이제 사고가 난 건데 내가 뭐 여기 입사하지 않았고 다른 일을 하고 있으면 사고가 안 났을 건데 오히려 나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회사에서 위로금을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 그거를 월급에 차감을 한다고 하니 저희가 강력하게 요구를 해갖고 월급에서는 현재 공제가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쵸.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내가 정규직이 얼마 안 남아서 혹은 뭐 재계약이 얼마 안 남아서 그런 불안감에 있으신 이제 비정규직 분들은 사비로 하시는 분들도 제가 데려봤고요.
네.
예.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조로 뭉치면 네, 바뀝니다. 많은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와,
쿠팡 택배 노동자들은 공공운수 노조, 그리고 라이더들은 라이더 유니온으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도 사고하면 할 말이 많죠. 쿠팡 같은 경우는
그렇죠. 저희는 사고 나면은 일단 다 저희 책임입니다. 다 자기 보험으로 처리를 해야 되고
보험은 되나요? <laughs>
보험 이제 안 되시는 분들이 태반일 거예요. 유상운송 보험을 가입을 하고 일을 하셔야 되는데 그 가입을 안 하시고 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항상 주장하는 게 있죠. 도로 위에 시한폭탄들이 다니고 있다. <laughs>
회사가 아예 확인을 안 하는.
회사 저 가입할 때 하나 확인하더라고요. 번호판.
아, 번호판만.
네, 번호판만. <laughs> 근데 이것도 웃긴 게 뭐냐면 내 오토바이 만약에 번호판이 안 달려 있어요. 그러면 다른 오토바이 찍어가지고
그거 올려도 돼요?
올려도 돼요.
아, 그건 쿠팡 아무런 확인도 안 하고.
네, 그것밖에 확인을 안 해요. 아무런 그 이제 왜 그 저희가 보통 일을 할 때 뭐 가입, 보험 가입, 뭐 계약서라든지 보험 증서를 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보험증서 다 영업용 보험증서 내야죠.
네, 뭐 그런 걸 이제 내야 되잖아요. 내가 내 이제 자차다 이런 거를 좀 증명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쿠팡은 사진만 딱 찍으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들은 얘기인데 자동차, 그러니까 항상 이제 차토바이, 예, 차토바이 많죠.
예.
오토바이인데 자동차로 등록을 해놓고 하시는 분들이 자기 차가 아니어도 그냥 옆에 집 앞에 주차되어 있는 차 찍어서 하면 된다는 거예요.
지나가는 차를. 예. 자동차로 등록을 해놓고 실제는 오토바이로
네, 왜냐면은 지금 항간에 지금 자동차들만 단거리를 준다라는 말이 있어서 그러니까 오토바이만 있으신 분들이 이제 그런 이제 abusing을 하는 거죠.
준다. 네.
뭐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일단은 뭐 사고에서는 다 전적으로 저희 책임입니다. 책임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고 아무런 그런 그 안전 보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확인을 안 하겠죠.
그쵸.
회사가 책임질 필요가 없으니까.
회사가 책임을 질 필요가 없으니까 굳이 확인을 할 필요도 없고 그냥 가입자 수가 그래서 21만 명이 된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일감이 없고.
네.
이번에 단체 교섭에 이것도 요구를 하실 거죠?
네, 최소한 그 시간제 보험이라도 조금 이제 적용을 해달라, 요런 거를 조금 이제 계속 주장을 할 거고요.
음,
배민 라이더, 배민 이제 커넥터죠. 배민 커넥터는 지금 뭐 시간제 보험이 적용이 되어 있고, 요기요도 시간제 보험을 적용을 한다고 기사가 떴죠.
음.
근데 저는 쿠팡이 앞으로 어떻게 할지 좀 기대가 돼요. 그 이제 3대 배달 플랫폼이잖아요.
네, 네.
이제 배민, 요기요가 이제 시간제 보험 하니까 쿠팡이 어떻게 행동을 할지 저는 좀 기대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건 좀 번외 질문인데 갑자기 궁금해서 저희는 단타가 꿀콜이거든요.
가까운
네.
네.
예.
네, 단타인데 너무 낮으면 또 이건 안 되고 <laughs> 중거리가 제일 좋잖아요.
그렇죠. 한 4km 정도?
저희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안 흐르는 거, 흐르지 않는 거.
네. 흐르지 않는 거.
국물은 저희가 진짜 최악이고 뭐 아이스 이렇게 녹는 거, 아이스크림 이런 것도 신경 쓰이는데 택배는 뭐 좋은 뭐 배송이라든지 최악의 배송 이런 게
음, 예, 예. 음,
이어폰?
예, 뭐 당연하죠. 가벼운 게 제일 좋고요.
아, 이게 가벼.
<laughs> 예, 무거운 게 가장 싫죠.
<laughs> 아,
이어폰 같은 거.
이어폰 던질 수 있는 거.
뭐 물이라든지 세제라든지. 근데 이거는 당연한 건데 이게 당연히 내가 이제 엘리베이터도 없고 5층, 6층에 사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그분들은 당연히 내가 들고 오기 힘든 것들을 주로 시키세요. 그러니까 당연한 거예요.
음.
이거는 무거운 거일수록 다 고층이에요. 쌀 20kg 쌀, 뭐 고양이 모래, 뭐 이런 것들 굉장히 무겁거든요.
어,
그러니까 당연히 오히려 1층, 2층 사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런 걸 주문 잘 안 하세요. 자기가 정말 필요한 것들을 주문을 하시고 그런 이제 배송하기 힘든 지역, 힘든 곳 그런 곳들에서 무거운 걸 많이 시켜가지고 지금은 그게 뭐 어떻게 보면은 그런 분들 때문에 저희가 월급을 받는 거긴 한데 조금 말이 안 되는 경우들도 있죠.
음, 음.
저는 20kg짜리 쌀 같은 거를 5층에 한 20포대도 올려봤어요.
와,
와,
엘리베이터가 없는데.
떡집 하나?
예. 그 이유는 모르죠.
와,
뭐 그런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그거를 어떤 데는 어떤 절에 걸어서 한 5분 이상 들어가야 되는 절이었는데 그런 고양이 이제 모래죠. 고양이 모래 이제 고양이 화장실 그것도 20kg거든요. 그걸 한 30개를 주문을 했었는데 다음날 반품을 하시더라고요.
어,
와,
그러면 그걸 다시 갖고 와야 돼요. 저희는 무료로 그렇게 해드리니까 뭐 실수로 잘못 눌렀다 라고 이제 고객님께서 말씀을 하셨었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이 당연히 힘들고 예, 가벼운 것들은 좋죠.
와.
예.
와, 그거 악질 아니에요?
그렇군요. 알죠, 저희
네. 저희는 약간 그거랑 비슷한데? 주소 오기입.
주소우기 뜨거운 커피 20잔 뭐 이런.
네. 막, 예, 막 갑자기 아메리카노인데 막 핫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런 거 딱 보면은 바로 거절 눌러야 돼.
어, 예, 예. 어, 거들, 예.
폭탄 돌리기지 그때부터는.
아, 그렇군요. 저희가 최근에 그 갑질 아파트라고 해서 출입을 막는 아파트에 국가인권위 진정을 넣었거든요.
네.
그래서 택배 노동자들 사이에서도 뭐 그런 아파트들 명단이 돌고 있나요?
그쵸. 뭐 갑질 아파트라고 옛날에 뭐 많았잖아요. 그런 이슈들이.
음, 음, 음.
택배 뭐 저기 뭐야 다산 뭐 그쪽에서도 돼갖고 그냥 앞에다 다 뿌려놓고.
예.
근데 그때도 유일하게 지하까지 간 게 이제 쿠팡이에요. 저희는 무조건 문 앞까지 배송을 해야 돼요.
어,
와,
무조건.
예. 근데 이제 저희가 또 이번에 그래서 건의를 해가지고 전에는 없던 이제 low top, 저희는 high top 이제 택배차 말고
네, 네,
네.
low top 차를 이제 나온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그래서 지하 주차장을 다닐 수 있는, 예, 그래서 출입이 가능하게 만든 그런 low top이 생기긴 했는데, 이건 타 택배들은 사실은 물량을 자기가 많이 하는 만큼 이제 돈을 벌어가는 거기 때문에 작은 탑차를 못 써요.
음, 그쵸.
근데 우리는 월급제다 보니까 그런 특이한 노선들에 한해서 low top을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지금은 그런 갑질 아파트 뭐 이렇다기보다 그냥 뭐 경비 선생님이랑 당연히 트러블이 많죠.
음, 음,
트러블이 많은데 그런 거 이슈를 서로 공유를 해서 여기는 이렇게 해야 된다 라는 배송 팁 같은 걸 다 집집마다 고객마다 저장을 할 수 있어가지고, 예, 저희는 뭐 그런 면에 있어서는 조금 더, 예, 뭐 보장을 받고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들으시면 알겠지만 저희보다 그 선배 노조입니다. 그래서 역시 노동조합에 가입을 하시면 이런 개선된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도 뭐 택배 노동자분들이 이렇게 남긴 흔적들 때문에 도움을 받는 경우가 꽤나 있거든요. 주로 이제 현관문 비번에 매직으로 남겨놓으시면,
예, 현관문, 현관문. 예, 비밀번호.
저도 쇼크였어요. 처음에 입사했을 때.
아, <laughs>
예, 쇼크였습니다. 저도.
네, 현관문 비번에 메모 안 넣으시는 손님들이 있는데 꼭 부탁드립니다. 근데 저희가 어쨌든 들어가 버리잖아요. 들어가는데 저희가 귀신은 아니고 <laughs> 다 노하우들 택배 노동자들이 매직으로 써놓으시거든요. 근데 그거 잘못 걸리면은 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아, 그래요?
큰일 납니다. 그거는 원래.
예,
예.
그럼 이제 가면은 현관문 이렇게 옆에 이렇게 막 보는데,
그죠, 예. 너무 수상하잖아요.
예, 어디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디다 적어놓은 거야? 막 이러면서.
네, 네, 그런 게 찍히면 이제 도둑으로 보일 수 있는 기 때문에 메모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원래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마지막으로 좀 민감한 문제이긴 한데 저희가 교섭 때도 만났으면 이제 놀랍긴 한데 조심스러운 말씀이지만 저희가 라이더들이 이제 가장 만나기 싫은, 엘리베이터에서 가장 만나기 싫은 <laughs> 노동자들이 이제 택배 노동자들.
어,
<laughs> 그죠? 나만 그런 거 아니지?
아, 그거는 약간 쿠팡 할 때는 상관이 없어요.
네, 네, 네.
왜냐면 어차피 한 건 하는 거니까. 근데, 예, 쿠팡이츠 할 때는 상관이 없어요.
쿠팡이츠 할 때,
근데 일반 배달 대행을 하잖아요.
일반 배달 될 때.
내가 4개, 5개 차고 있어요.
네.
그러면 한 엘리베이터에서 만약에 택배 아저씨 만났어요.
네.
그럼 속으로
<laughs>
왜냐면은 한 층 한 층 다 누르고 다니시거든요.
예, 다 누르시니까 저희는 뭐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택배 노동자들도 그 배달 라이더라든지 뭐 엘리베이터에서 만나기 싫은 뭐 이런 분들이 따로 있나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저는 이제 야간에 일을 주로 하는데요. 저희도 당연히 만나기 싫은 부류가 있죠.
아, 예.
그 신문 배달이시라든지 신문 배달
어.
아,
분들은 무조건 엘리베이터를 꼭대기층에 올려놓으세요.
아,
자기 직서상 막 이렇게 뿌려놓으시고 이제 위에서부터 내려가시기 때 걸어서 내려가면서 이렇게 문 앞에다가 딱 이렇게 놓으시기 때문에 어떤 아파트 단지를 가면은 엘리베이터, 저도 이제 배송을 한 집 한 집 빨리 해야 되는데 엘리베이터가 다 꼭대기에 있다 보니까 굉장히 짜증 나거든요.
네. 내려오실 거예요.
이제 그거는 엘리베이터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어,
근데 이제 저도 이제 배송을 하면서 이제 배달 기사분들을 이제 자주 만나죠. 자주 만나는데 이거는 뭐 그냥 제 그냥 경험담인데, 아니 대부분이 그럴 거예요. 미안하죠. 분명히 같이 타면은 그냥 계단으로 내려가시는 배달 기사분들 많아요.
그쵸.
근데 저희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식사를 못한 인원이 굉장히 많거든요.
예. 음,
음.
근데 배가 너무 고파져요. 냄새가 엘리베이터 타면 치킨 냄새, 뭐 무슨 냄새.
아,
맞아, 맞아.
그래갖고 굉장히 고통스러울 때가 있어요, 저희도.
네.
그 냄새 때문에.
아, 안 그래도 배고픈데.
네, 저희는 식사를 진짜 못 챙기거든요.
<laughs>
이거 우리는 그 냄새 계속 맡으니까 면역이 되잖아요.
네. 아, 네.
그리고 심지어 음식을 계속 이렇게 담으면은
네.
네.
그 오토바이 통에다가 그 안에서 음식 냄새가 섞여요.
아, 섞여.
그래서 열면 냄새가 역하거든요.
안 좋은 냄새죠.
<laughs> 네, 안 좋은 냄새가 나요. 아, 그런 게 있었네.
알겠습니다. 이제 쿠팡맨과 혹은 택배 노동자 만나면 좀 친절하게 서로 인사하는 걸로 <laughs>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이제 공공운수 노조, 쿠팡 노조와 함께 공동으로 쿠팡과 함께 싸우게 될 것 같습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물류센터에서 일하는 노동자들과도 연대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쿠팡에 맞서서 노동자들의 권리를 쟁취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노동조합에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해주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동조합은 분명히 필요하고요. 노동조합을 왜 필요로 한지, 그다음에 우리가 노동조합에 들어야지 행할 수 있는 권리, 뭐 이런 것들도 많은데, 저는 항상 저희 조합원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노동조합은 회사랑 싸우는 단체가 아닌 상생하고 같이 키워나가는, 나도 근로자로서 노동자로서 삶의 질이 향상이 되고, 회사도 당연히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야 저희가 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 대한 문제를 같이 토론하는 그런 장이 되기 위한 노조가 되고 싶고요. 어떻게 다른 시선으로 보는 그런 시선들이 많더라고. 노동조합 가입하면 안 좋다, 뭐 맨날 싸우는 단체다. 근데 전혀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 우리의 꼭 필요한 것들, 그 다음에 안전, 이런 것들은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그런 기본적인 것들을 같이 공유하고 소통하기 위한 창구이지 꼭 싸우는 단체가 아니라는 거를 조금 알아주시고, 노동조합을 꼭 가입해서 우리의 기본 권리를 보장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이 기본적인 거를 요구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개인이 기업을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려면 개인이 뭉쳐야 돼요. 개인이 뭉쳐야 뭉친 곳이 노동조합이고, 그 노동조합은 가장 상식적이고 기본적인 거를 사측에 요구를 할 수 있는 단체이기 때문에 꼭 가입을 하셔가지고 기본적인 거를 조금 얻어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네, 노동조합에 가입하자라는 교훈을 얻으면서 <laughs> 이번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